야! 자, 이렇게 하고.
우리 나도 이렇게 하고 싶어. 밑에다 먼저 하고 이렇게 하는 거.
좋아, 그러면 이거 빨간색으로 칠해줬다고 해.
응, 응, 응. 응.
약간 노란색이나 초록색으로 옆에는.
이거 이거 이렇게 귀엽지?
아, 그렇게?
근데 꼭 똑같이는 아니어도 그냥 이런 식으로.
나는 그냥 이- 이렇게 아주 클래식하게 하고 약간 연두색으로 또 이렇게 이중으로 하는 거지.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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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그리고 여기 이렇게 짜는 거지.
응.
보여줘.
과일 내가 씻을. 나는 그러면 두 못하니까. 예전에 이태원 가가지고 똠양꿍 먹고 그때도 진짜 좋았는데 만두 먹고 아!
맞아.
계란 만두 먹고.
자니 덤플링이었잖아. 자니 덤플링.
뭐가?
그 만두집 이름.
진짜?
언니 스토리 봤어?
뭔데?
우리 센터에 딱 나 출근했는데 이따만한 산타 풍선이 있는 거야. 안녕하세요.
본 거 같아.
안녕하세요 했는데 팀장님.
맛있겠다. 고속으로 해, 저속으로 해?
중속?
자, 간다.
네, 지금 되게 단단하잖아.
어, 응, 버터를 다 넣은 거 같아. 다 된 거 같지?
완벽해요. 이 정도만 해보자. 여기다 또 해보자.
아, 더 할까? 좀 더 해야 될 것 같아.
좋아. 살, 살살 섞어주세요.
응. 야! 다 안 섞이고 그냥 이렇게만 해도 예쁠 것 같아. 그치?
음.
오, 맛있어. 오.
눈에는 엄마가 굉장한 작업을 하고 있는 것 같아.
나 저기다. 어, 그치? 아인슈페너지. 내가 마지막으로
이거 아니니, 이거?
아, 맞아. 아니야, 그거 씻어서 돼.
아, 목신 것처럼 먹을 일단 해보자. 야, 너무 맛있겠다. 근데 이거 조금 땡겨.
잘한다, 잘한다.
이 정도면 생각보다 어렵다.
진짜? 음. 되게 잘하는데?
그래?
어.
자신감이 붙었어. 빠지네. 보자.
아, 너무 묽다.
아니야, 여기서 더 단단하게 안 돼, 어차피.
잘하지?
잘한다. 약간 이렇게.
어, 좋아, 좋아, 좋아.
괜찮아, 그치? 나 짜볼게. 약간 이런 식으로.
응, 응.
응. 그래.
어때?
너무 좋아. 야, 미쳤다, 진짜.
괜찮지, 괜찮지?
<gasps> 너무 괜찮은데?
오. 아니, 언니 손 닦았어?
응. 어서 오세요. 얘가 얘 얼굴 돼지다.
<laughs> 아, 웃겨. 이게 떨어뜨려도 되겠 것 같은데.
응.
가까이다 대고.
아!
옳지. 어우, 예술이야.
정말 잘했어.
아, 누가 어떡해.
아, 귀엽네.
웃는 거 할까?
아니, 여기다가 슈가.
이래. 와, 진짜.